레레레지 아. 갑자기? 갑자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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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그 힘을 나에게 보여라. 갑자기요? 예? 너무 뜬금없는데? 근데 왠지 안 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근데 아이 C랑 다, 아, 이거 소모품이구나. 얘 만날 때마다 매번 만, 그거 해야 되는 건가? 귀찮은데 그럼. <laughs> 이쪽 오겠지? 나이스. 자, 피카츄는 뭐 늘 그랬다시피 전기 자석파만 쓰시고요. 수평의 플러스 마구 헬키기가 왜 안 먹히지? 왜 아무렇지도 않지? 왜 아무렇지도 않은 거지? 마구 헬키기. 마구 헬키기가 한 대도 안 맞네? 이, 마, 이, 이 정상이니? 어, 정상. 뭐 근데 별로. 우와, 잠시만. 아, 맞아. 원시의 힘 저 효과 있지. 기둘기둘. 잠시만, 피카츄가 죽을 것 같은데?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아니, 마구 헬키기가 한 대도 안 맞는 건 너무하잖아. <gasps> 올다버린 겁나 세. 아, 음, 아, 이겼다. <laughs> 음. 라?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이상한 빛이 좌옹을 감싼다. 파수꾼의 승낙을 얻었다. 아이템인가? 파수꾼의 승낙. 그치, 여기는 파수꾼의 동굴이었지? 아! 레지락이다. <laughs> 색깔만 봐도 알아. 제법인데? 아, 유럽인가? 음. 조금 전 싸움 훌륭했어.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우후, 오랜만에 흥분이 되는걸요? 흥분? 다음 수수께끼는 우리가 먼저 풀겠어. 그럼 먼저 스톤이겠지 아마? 아, 록인가? 알오씨케이인가? 보자. 알오씨케이 역시나. 아니요, 아직이에요. 아, 그럼 C도 모아야 되고 다시 모아야 될 게 있네. 락방. <laughs> 락방. 어, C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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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내놔. 아, 안 주네. 응? 종이가 나. 종이? 편지. 종계단에게 장담한 대로 이번 수수께끼는 우리가 먼저 풀었어. 아, 그런 거냐고. 누가 먼저 보물을 손에 넣을지 대결하자. 차밍팀. 아, 그런 거였어. <laughs> 아, 네 개나 찾은 거야? 알오씨케이. 좋겠네. 아니, P만 세 개째인데 지금? 다른 알파벳은 안 나오는데 P만 세 개째야. 너 T니? T구나. T는 나중에 스틸의 T에 필요하겠다. K 나와라. 부활의 씨앗! 제기랄.
보통 씨앗. 부활의 씨앗 제가 갖고 있었구나. 어? 얘 느낌표다! 오, 느낌표 나왔어! 오! 저렇게 눈이 절반 감겨있으면 느낌표 아닌 물음표예요. 나이스. 아, 드디어 C 나왔다. C 진짜 안 나오네. 알오씨케이 C가 너무 안 나와요. 이제 K밖에 안 남았는데 이것 때문에 다음으로 못 넘어가고 있었어요. 오케이. 아! 드디어 K가 나왔다. 너무 너무 늦, 늦게 나오잖아. A B C D E F G H I J K. 아, 너무 오래 걸렸어. 가자. Rock! Rock. The Rock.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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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갑시다. 레지 락의 방. 락! <laughs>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그 힘을 나에게 보여라. 덤벼락, 덤벼락. 일단은 불행의 씨앗 맞아라. <laughs> 사십오로 떨어졌대. 꼴 좋다. 수평배기 플러스 마, 구, 혈, 기, 기. 혈기기. 다시 한번 수평배기 플러스 마, 구, 혈, 기, 기. 예. Yeah. 근데 얘네들은 시작하자마자 대폭발 안 쓰네. <laughs> 보통은 대폭발 하는데. 이상한 진화를 감싸한다. 파수꾼의 승나. 잠시만, 내가 쓰러뜨린 레지락은 그럼 앞에 있는 차밍팀이 쓰러뜨린 레지락은 또 뭐야? 걔네들도 쓰러뜨렸을 거 아니야. 여기 스틸. 누가 봐도 스틸. S D E E L. 예. Yeah. 웃기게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다 모아뒀지 내가. S D E E L. 갑시다. 연속으로. 음흠. S D E E L. 레지 스틸. 너는 대폭발 안 쓰지? 앞으로 나아가고 싶으면은 그 힘 대충 그렇다.
덤벼라. 마구 헬키기 플러스 수평배기. 나이스. 마구 헬키기 플러스 수평 배에에에기. 그리고 마지막은 헬키기. 아, 마지막이 아니었네. 하지만 마지막은 헬키기. 마지막이 아니었네. 엄청난 힘. <gasps> 저거 내가 맞았으면 나 죽었다. 헬키기. 그렇지. 깔끔하게 클리어. 만세. <laughs> 만세. 아, 길었다. 칭. 다음으로 go. 다음은 레지 시리즈의 보스인가? 사장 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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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으, 우리는 대체 뭐야? 얘네들 스틸한테 정, 진 거야? 여기서 레지스틸과 싸우다. 아, <laughs> 고작 스틸한테 진 거라고? 너희들 기가스도 아니고. 요가람이 위험해져서. 아, 요가람이. 아, 그 뒤엔 일이 생각나지 않아. 종계단이 우리를 구해줬구나. 아, 그럼 같이 있는 거야? 지면은. 위험할 때 구해줘서 고마워. 종계단에는 빛이 생겨버렸네. 만약 구해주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끝이 났을 거야. 맞아요. 어, 가디안의 저 표정 너무 귀엽다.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지금부터 종계단을 돕게 해줘. 어? 어? 감히 차밍팀 따위가 종깨단을 돕는다고? 허락하지. 우리들이 우리 우리는 이미 탐험에 시, 실패한 것과 마찬가지야. <laughs> 괜찮아. 보물을 가로채지 않을 테니까. 그럼 가자. 틀림없이 목적지는 가까이 있어. 어, 같이 움직이는 거구나. 그럴 수 있는 건가? 어떻게 움직여? 아, 뭐야, 같이 없는 거냐? <laughs> 같이 없는 거냐? 음. 우와, 크로벳이다. 어, 약해. 여기도 안농 나오려나? 안농은 안 보이는 것 같네. 어, 크로벳. 아, 안농 안 나오나 보다. 아, 안농 나오잖아. 나오는 거냐? 에어. 어, 물음표다. 동료가 되어라. 아, 까비. 어, 물음표다. 동료가 되어라. 동료가 되어라. 아, 까비. 하지만 돌은 죽어가네. Thank you. <gasps> 열쇠다! 오! 이 비싼 거를 이렇게 공짜로? 팔천 원짜린데 이거.
좋아. 레지기가스의 방! 기가스의 방이랍니다. 기가스의 방. 오. 아무래도 여기가 마지막 장소인 것 같아. 기가스의 방. 으! 설마 얘네들 다랑 싸우는 거 아니겠지? 그러지 마. 제발 부탁이야. 격투 타입 몇 마리야? 격투 타입 몇 마리야? 대지에 잠든 금은보화를 차지하라는 자여. 모든 힘을 나에게 보여라. 엥, 제발. 아, 격투 타입 네 마리잖아. 서, 석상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지금부터는 협력 플레이로 가는 거야. 음, 레지기가스까지 있는 거야? 잠시만. 어, 뭐 슬로우 스타트는 알겠는데, 그럼 일단은 피카츄의 이 사기적인 <laughs> 사기적인 방전을 어떻게 해보자. 어, 무섭다. 일단 모이자. 얘들아 모여. 쾌청? 갑자기? 뛰어오르다. 개뜬금없네. 자, 수평배기 완료! 아, 위협감? 또 그놈의 위협감이야. 여기도 위협감이야. 나이스. 피카츄 나이스. 피카츄 나이스. 피카츄 나이스. 피카츄 나이스. 몇 마리를 섬멸하는가 지금? 몇 마리를 섬멸? <laughs> 이어라 뭐하냐고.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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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동탁군한테 간 거야 이거? 뭐, 뭐, 뭔데 지금 무슨 상황이야 이거 지금 뭐야? 에? 지금 레지기가스한테 공격 당하는데? 아, 치유 소원. 나한테? 나 뭐, 나, 아, 전부한테. 우와, 신기하다. 어, 잠시만. 아, 그, 아, 그, 이오로, 이오로비치가 없구나. 에이치피가. 일단 얘부터. 뭐냐고, 이거. 왜 제가 대신 맞냐고, <laughs> 아까부터. 동탁권에 쓰는데 동탁권 대신 레지기가스가 맞고 있어. 에! 무슨, 무슨 상황? 동탁권한테 위협감이 있어. 아. 근데 뭔가 피카츄가 알아서 다 해줄 것 같은 느낌 뭐지? 얘, 얘들아, 니네들이 알아서 할래? <gasps> 우와! 이오롭 쓰러졌다. 이거 레지기가스 곧 쓰러지는 거 아니야? 수평배기 플러스 마구 혈기기. 아, 위협감. 위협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자, 수평배기. 나이스. 근데 동료로 되진 않네. 음, 그렇게 쉽진 않나? 우와! <laughs> 좀 리얼하게 쓰러졌는데. 카당도 아니고 구궁이잖아 이거는. 해냈다. 예? 예?
뭐죠? 이, 이것은? 비석에 뭔가 적혀있습니다. 뭔데요? 설마 A, B, C, D, E, F, G, J, H 아니지? 좌옹은 비석을 조사했다. 눈을 감고 그대의 파동을 대지에 전하라. 아, 맞다! 좌옹하고 피카츄의 파동의 색깔은 짙은 핑크색이잖아. 그래서 핑크 비석 아니야? 눈을 감아보겠습니다. 예. 헛! 파동이 대지에 전해지고 있다. 드드드드드드드드드. 예, 예, 예. 제전인가? 레지기가스가 또 싸우는 건가? 아? 구. 우와! <laughs> 땅가르기인가? 와! 빨리 도망쳐요. 도망쳐야 되는 건가? 뭔가 다른 뜻이 있, 있지 않는 건가? 모두 무사한가요? 괜찮아, 모두 있어. 다행이다. 하지만 보물은 그러게 유감이지만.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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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앵글을 돌려야 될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 저길 봐! 역시나. 오! 어, 이런 식으로. 아! 저건! 대지에 솟아서 단층의 입구가! 조금 전에 흔들림이 레지기가스가 지키고 있던 것은 이것이군요. 분명 저기에, 응, 저기에는 많은 금은보화가 잠들어 있을 거야. 해냈다! 이번 탐험도 대성공이야. <laughs> 해냈다, 해냈다! 아, 가디안 흔들흔들거리는 것 봐. 귀엽네. 하지만 이번에는 우리가 성공시킨 게 아니에요. 그렇지. 종계단, 당신들의 공적입니다. 뭔가 가디안, 가디안의 입에서 종계단이라는 말 들으니까 좀 뭉클하다. 파랑구조대의 가디안이 생각나가지고. 맞아. 저기에 있는 금은보화는 전부 너희들 거야. 정말 너희들 대단하더라. 마치 옛날에 푸크린을 보는 거. <laughs> 나왔다. 푸크린의 전설. <laughs> 매번 포켓몬들의 입에서 저, 거론되는 푸크린의 전설. 하하하하하하하하. 그럼 우리는 다음 모험을 향해 가볼까요? 그래. 종계단과 함께 탐험할 수 있어서 매우 즐거웠어. 앞으로도 모험을 계속하다 보면 또 어디선가 만나게 될지도 몰라. 하지만 다음에 만날 때는 우리가 먼저 보물을 차지하겠어. 그럼 또 만나자. 푸크린에게 인사 전해줘. 음, 뭐 직접 인사를 전하는 게 더 낫다 생각하는데. 숨겨진 유적으로 갈 수 있게 되었다. 숨겨진 유적이라. 윤가? 자, 고생했다. 레지기가스 쓰러뜨렸고 또 쫄따구들도 쓰러뜨렸고 어, 어쨌든 쓰러뜨렸고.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레지 아이스, 레지 록, 레지 스틸, 그리고 레지 기아스까지 한 번에 해결했습니다. 무언가 내가 생각한 시나리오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모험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세 시간 녹화했어.